자, 빌립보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화의 축복으로 인사한 후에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여기에는 빌립보 성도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바울의 진심 어린 칭찬이 담겨 있어요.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가끔 어떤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이 저보고 목사님, 저 목사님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 말을 하시면 제가 너무나도 힘이 나고 기뻐요. 바울이 지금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바로 빌립보 성도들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이 생각이라고 하는 단어는 기억하고 말한다, 언급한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따라서 3절은 빌립보 성도들을 기억하고 언급할 때마다 감사를 드린다는 뜻이에요. 또한 그렇다면 3절과 4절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언급한다는 것은 곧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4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모두를 위하여 늘 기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자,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으며 기도할 때마다 감사가 흘러넘쳐서 그 기쁨으로 계속 기도했음을 알 수 있어요. 바울은 이렇게 빌립보 성도들과 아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며 사랑의 마음으로 언제나 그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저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웠어요. 왜냐하면 바울과 성도들이 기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은혜롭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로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아주 촘촘하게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그분이 또 나를 위해 기도하고 또 다른 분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이 기도의 줄이 서로 연결되어 있을수록 촘촘할수록 우리의 믿음의 삶은 아주 기쁨이 넘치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이 그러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3, 4절에 강조되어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또 새번역에서는 때마다 모두 늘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단어들이 다 모든이라고 하는 그 어근, 그리스 말로 파스라고 하는데 그 어근을 다 같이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모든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을 해서 3, 4절을 읽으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나는 여러분을 기억하는 모든 순간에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기도하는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 모두를 위하여 모든 시간에 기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이렇게 모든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 간에 있는 갈등을 염두에 두면서 바울이 소식을 들었어요. 빌립보의 성도들이 아주 중요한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갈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 하나임을 생각하도록 하고, 또한 바울 자신도 나는 당신 편입니다. 당신 편입니다. 그게 아니라 편가르기가 아니고 여러분 모두를 내가 감사하고 모두를 사랑하고 모두를 기뻐합니다라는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이라는 단어는 빌립보 4장에서 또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 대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구하고 싶은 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알리십시오. 그러면 인간의 모든 이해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모든이라고 한 단어는 특별히 빌립보서에서 기도와 연결되어 있어요. 기도를 말씀할 때에 꼭 모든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바울이 그의 선교적 삶을 살아갈 때 그의 목회의 삶에서 기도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 알 수 있어요. 기도는 바울의 목회의 핵심이었습니다. 바울은 모든 시간을, 모든 생각을, 모든 마음을 기도로 묶어냈던 것입니다. 비록 로마 감옥에 감금된 상황이었지만 바울은 제한된 공간과 시간 안에서 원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사역을 했던 거죠. 무슨 사역? 기도 사역입니다. 빌립보에 직접 가서 그리운 성도들을 만나고 그들을 돌보고 격려하고 세워주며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는 없었지만 그는 기도를 통하여 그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함께 하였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기도 안에서 자유하였으며 기도로 능력을 얻었고 기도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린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 거의 이렇게 말하잖아요. 바울은 보통 우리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빌립보서의 편지를 보내면 특별히 빌립보 성도들과는 관계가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우리라는 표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바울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실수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인 것이에요. 이를 통해서 바울은 비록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친밀한 신뢰의 관계에서 기도하였고 감사하였고 기뻐하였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적 삶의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맺은 견고한 관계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우리가 진정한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적 삶의 기초가 든든해야 한다. 그 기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맺은 견고한 관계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나의 하나님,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표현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도의 시작입니다. 주님의 기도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시작되죠. 그렇습니다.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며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기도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신뢰의 관계를 맺을 때 진정한 기도가 가능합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을 기억할 때마다 먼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기쁨과 확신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우리가 정말 행복한 성도가 아닐까요? 아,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말이죠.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선행으로 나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나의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우리의 믿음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기억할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했으며 그들 모두를 위하여 늘 기쁜 마음으로 간구하였다라고는 표현을 써요. 간구라고 하는 단어는 기도와 비슷하지만 조금 달라요. 간구는 구체적인 청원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그들 모두를 위해 늘 구체적으로 청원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자, 앞에서 제가 늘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모든 그랬죠? 모든 시간. 바울은 모든 시간마다 이렇게 청원의 기도를 한 것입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바울은 히브리인 가운데 바리새인이었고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라면 하루에 3번, 또 그보다 더 많이 5번 하루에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바울은 그렇게 하루에 기도하는 정해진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든 기도 시간마다 유대인의 경건 생활하듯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또 더 덧붙여요. 바울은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기쁜 마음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였고 감사할 때마다 마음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성도의 기쁨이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어요. 그것은 감사입니다. 감사가 기쁨의 문입니다. 기도가 감사가 될 때 기쁨의 삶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살펴보면 내가 기쁜 성도인지 알 수 있어요. 우리는 기도할 때 무엇인가를 구하죠. 바울이 간구한 것처럼 청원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감사가 있습니까? 감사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감사가 넘칠수록 우리는 행복한 성도임이 분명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기억할 때마다 좋은 일만 있어서 감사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 간에 갈등이 있다는 소식도 들었고 또 자신을 와서 도와주던 에바브로디도가 죽을 병에 걸렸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걱정이 되었겠어요. 고생고생했죠. 그리고 바울 자신은 언제 사형 선고가 내려질지 모르는 상황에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감사했어요. 근심과 걱정과 고난과 문제가 많은 상황에서도 바울은 기도하며 감사할 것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예수 은혜 안에서 자유한 영혼이었습니다. 감옥은 절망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는 평화와 생명의 공간이었고 감사와 기쁨의 자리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문제와 상황으로 갇히거나 눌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친밀하고 거룩한 교제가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고, 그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더 친밀해졌고 부활의 주님의 임재하심을 누렸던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과 환경 속에 있어도 만족할 줄 모르고 불평과 불만이 있다면 그 마음에는 감사가 깃들 수 없어요.
그러나 바울에게는 어떤 상황에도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다는 믿음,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나의 구원은 견고하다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긍정하며 만족할 수 있어요. 만족할 줄 안다는 것은 믿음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빌립보서 4장에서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만족하는 법 배우고 싶죠? 예, 빌립보서 4장에 가면 볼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과 견고하고 친밀한 관계 안에 머물 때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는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맑고 밝은 믿음의 눈을 가진 성도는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냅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성숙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할 수 있고 감사할 때마다 기쁨이 넘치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감사로 기도할 수 있었던 구체적인 이유까지 설명하고 있어요. 바울은 이렇게 시작했죠. 오늘 본문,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자, 믿음으로 생각하면 감사하게 되고 감사하면 기쁨이 넘칩니다. 원래 영어로는 믿음으로 생각하면 think 하면 감사하게 되고 thank 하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생각과 감사가 기쁨의 흐름을 가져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빌립보서가 우리가 이러한 눈으로 바라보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는 것이 바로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 바울 사도가 생각한 것은 무엇일까요? 뭐를 생각했을까요? 빌립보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결국 빌립보의 성도들이 바울의 감사의 이유였습니다. 바울과 빌립보의 성도들은 이처럼 서로 감사하는 이유가 되었고 서로에게 기쁨의 존재가 되었던 것이죠. 이게 진정한 성도의 코이노니아입니다. 교제예요. 우리도 서로를 볼 때마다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당신이 저의 기쁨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겠죠? 그러면 지금 하면 되잖아요. 자, 한번 해봐요. 우리 서로 옆에 보면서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당신이 저의 기쁨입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을 생각했어요. 우리 동수교회 성도님들 생각하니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여러분들은 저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의 기쁨이 된다면 너무나도 좋겠어요. 바울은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행복한 교회가 된다는 것은 이처럼 서로가 감사의 조건이 될 때 그렇게 되는 거죠. 바울은 특별히 빌립보의 성도들이 복음에 동참한 것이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바울은 고백하죠. 여러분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5절이에요. 자, 첫날은 무엇일까요? 자, 제가 지난주 또 그 전주에 설교한 내용을 떠올리면 됩니다. 이 첫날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유럽에서 처음 선교 활동을 하면서 복음을 전한 그때를 말합니다. 자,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원래는 터키 저 북쪽 비두니아 쪽으로 가고자 하였는데 이게 계속 막히는 거예요. 이게 이상하다. 그런데 성령님이 막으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환상 중에 마케도니아 사람이 손을 흔들면서 건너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는 환상을 봅니다. 바울은 성령님이 나를 보여주시는 거구나, 그렇게 깨닫고 바울은 그 환상을 본 후에 성령님께 순종하여 선교지를 소아시아 터키에서 마케도니아 그리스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원래는 안디옥을 중심으로 한 사역에서 이제는 유럽을 향한 새로운 길이 열린 것이죠. 이때 빌립보는 바울이 그리스 지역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한 첫 번째 성이었습니다. 교회를 처음 세운 것이었어요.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바울은 이렇게 처음부터 복음의 사역에 빌립보 교회가 동참하고 있는 것을 생각할 때 너무나도 감사했던 것이죠. 동참한다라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듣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코이노니아는 여러 가지 말로 번역이 가능하죠. 친교, 교제, 참여, 함께함 등으로 번역돼요. 근데 우리가 읽은 새 번역에서는 동참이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코이노니아라는 것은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의 복음 선포에 믿음으로 응답하고 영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선교사에게 한 마음으로 참여한 것, 동참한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빌립보 성도들이 헌금을 해서 바울을 도와줬어요. 그래서 그 물질적인 후원까지도 포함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4장에 가서 보면 바울이 그들의 후원을 언급하면서 자신의 고난에 동참한 것을 칭찬하고 자신에게 쓸 것을 여러 번 보내준 것에 대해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공동체로서 성도들이 사역에 함께하고 나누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개념을 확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성도의 교제 하면은 <clears throat> 같이 소그룹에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 교제하는 정도로 생각하죠. 그런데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개념은 동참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조금 더 확장해야 됩니다. 그것은 복음의 사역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에요. 곧 사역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함께하며 서로 돕는 것까지도 포함해요. 그것이 코이노니아인 거죠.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는 이 코이노니아가 잘 이루어지는 교회인 거예요. 빌립보의 성도들이 복음에 동참하였습니다. 복음에 동참하였다는 것은 몇 가지 중요한 뜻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복음을 받아 믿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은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에 동참한 것, 복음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믿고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얻어서 성도가 되어 살아가는 이것이 곧 복음에 동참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두 복음에 동참한 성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과 빌립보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구세주요 주님으로 믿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세워졌고, 그 관계는 사랑의 관계로 서로 동참하여 함께 복음을 나누는 사랑의 관계로 완성되어 가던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복음으로 맺어진 사랑의 관계를 생각할 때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본 것처럼 자주색 옷감 장사 루디아와 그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죠. 그리고 빌립보의 간수가 또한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되었죠. 이렇게 시작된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로 바울은 그것을 생각한 거예요. 복음에 동참했던 것이죠. 다음으로 복음에 동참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생명과 구원의 복음을 전합니다. 아까 우리 광고 시간에 하이미가 자기가 친구들 전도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이미는 그렇게 지금 복음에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 복음에 동참하는 거예요. 복음에 동참 잘해야 돼. 이게 코이노니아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빌립보의 성도들은 바울이 떠난 후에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함으로 복음에 동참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장하고 나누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믿음의 교제를 넓혀갔습니다. 이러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 바울은 너무나도 감사했던 거죠. 또한 복음에 동참하는 것은 복음의 사역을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빌립보의 성도들은 관심과 기도로 바울의 복음 사역을 지원하였어요. 바울은 여러분밖에는 나를 이렇게 도와준 교회가 없었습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빌립보 교회는 이 바울의 선교 사역을 위해 헌신적으로 도와줬음을 알 수 있어요. 재정적으로 그들을 위해 헌금하여 보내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가리켜서 나중에 7절에 보면 내 다음 주 본문이에요. 내가 받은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복음에 동참해 주었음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감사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 동참하는 것이 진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에 동참하는 감사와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의 감사와 기쁨의 근원은 좋은 집에 살거나 맛난 음식 먹고 돈 잘 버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큰 기쁨과 감사의 이유는 바로 복음입니다. 생명의 복음이 내 안에 있는 것이 감사하고 복음의 교제를 나누는 교회와 성도들로 인해 감사하고 복음을 전하며 나누며 사역하는 그 삶이 기쁨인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행복인 것이에요. 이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격려하며 확신의 메시지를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아멘. 자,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곧 빌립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 구원을 받고 성도가 된 것, 그것이 선한 일이에요. 첫 번째로 그것이 가장 중요한 선한 일이에요. 그뿐 아니라 5절의 말씀처럼 빌립보 성도들이 그 복음에 동참한 것 역시 선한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선한 일을 누가 시작했다고요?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 그 선한 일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어요. 우리의 선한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얻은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며 우리의 믿음의 성장과 사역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의 확신을 고백합니다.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 선한 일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날은 무엇입니까? 10절에서도 한 번 또 나와요. 그런데 이것은 구약에서 말하는 주의 날과 같은데 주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시는 재림의 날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재림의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선한 일, 곧 복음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임을 확신 있게 고백합니다. 바울은 이 고백을 통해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구원의 완성에 대한 믿음과 확신 갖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이에요. 빌립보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구원의 완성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구원의 과거, 현재, 미래적 관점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 이미 선한 일은 시작되었어요. 과거입니다. 무엇이 선한 일이에요? 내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의 은혜로 믿음을 통하여 구원받았어요. 우리 구원의 과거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것이죠. 또한 우리 안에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날까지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미래형으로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구원의 완성은 미래형입니다. 지금 우리는 구원의 현재를 살고 있어요. 지금의 나를 이렇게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지금 이미 얻은 구원을 완성하기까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성화의 삶이라 그래요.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아가는 믿음에 성장하는 그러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구원의 시작과 완성 사이에서 오늘을 사는 성도에게는 승리와 영광의 그날이 중요합니다. 이미 우리가 받은 구원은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완성할 것이라고 한 그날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에 대한 확신이 오늘을 사는 성도의 삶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가 선포된 그날을 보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하늘의 영광에 참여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오늘의 위기와 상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그날에 대한 확신이 분명해야 합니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현재 어떤 위기와 고난, 역경 가운데서도 일어설 수 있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고백하는 확신의 핵심입니다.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확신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기쁨과 소망은 바로 이 확신에서 옵니다. 이 확신이 있는 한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확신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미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확실합니다. 우리는 이 선물을 뺏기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의 구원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의 완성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돕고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구원의 완성과 최후 승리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한 몸 공동체로 세우셨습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을 의지하고 서로 격려하며 복음에 동참하는 기쁨의 삶, 승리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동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심을 확신하며 감사와 기쁨 가득한 승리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